안녕하십니까. 경영학 원론 오 주차 온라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여러분들께 음, 오 주부터 칠 주차까지 수업이 온라인 강의로 연장되었음을 다시 한번 공지해 드립니다. 뭐 학교에서 연락이 갔겠지만 음, 지금 정부 정책도요, 사회적 거리두기 이 주가 연장이 됐고 각 대학들의 오프라인 수업도 점점 오월 달로 연기하는 분위기라 저희 학교도 아마 불가피하게 추가적으로 연기한 것 같습니다. 이 점 여러분들께서 양해해 주시고요. 네, 부족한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카톡방이나 토론방, 그리고 음, 저의 메일이나 뭐 여러 루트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의 편의를 예, 봐줄 수 있는 부분에 한해서 네, 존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많이 어렵겠지만 뭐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여러 가지 예, 방법을 통해서 조금 더 나은 수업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만만치가 않네요. 네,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피해가 없도록 뭐 조치 취하는데 최선의 여러분들 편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우리가 경영학 원론, 경영학의 이해를 배우면서 항상 수업 전에 이제 기업 산업 동향이라든지 세계 경제 동향, 그리고 우리나라 상황들을 고려하면서 이야기해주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수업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아, 이게 온라인으로 강의하다 보니까 그게 쉽지 않아서 제가 계속 음, 넘어가곤 했는데요. 뭐 잠깐 오 분간 시간을 내서요, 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세계 경제가 이 새로운 질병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유례없는 침체 상황을 겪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국가들이 지금 이제 돈을 푸는 방향으로 가죠. 자, 이거를 이제 거시경제 정책이라고 하는데요. 경기가 어렵고 경기가 침체됐을 때는 소비하고 투자가 위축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존해주는 방법의 일환으로 정부가 돈을 풀게 되죠. 자, 경제 주체가 뭐가 있다고 그랬습니까? 가계, 기업, 정부죠. 그죠? 근데 가계, 기업에 꽉 막혀 있어. 그 숨통을 누가? 정부가 트게끔 해주는 거예요. 음. 그런 방법에는 확장적 재정정책과 확장적 금융정책이 있는데요. 어, 지금 여러분들이 뉴스에 나오는 거 보면 제로금리죠. 거의 금리를 낮추고 있어요. 금리를 낮추는 방향과 통화량을 늘리는, 이게 이제 확대 금융정책이고요. 재정, 확대 재정정책은 정부 지출을 늘리는 거예요. 이전 지출을 늘리고 재난기금을 조성해서 여러분들 이제 소득 얼마 하위 칠십 퍼센트까지인가요? 백만 원 준다 그랬죠. 재난기금. 음, 그런 것도 이제 재정 지출을 늘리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면, 아, 지금 왜 정부가 돈을 풀고 이자율을 낮춘지, 세계가 이자가 왜 제로금리로 가는지 알 수가 있죠. 예. 그리고 이제 일부 기업들은 뭐예요? 아, 상반되게 가죠. 수혜를 입는 기업, 피해를 입는 기업. 물론 피해를 입는 기업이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가 더 침체 방향으로 갈 수 있다라는 우려를 낳는 거죠. 물론 이득 보는 것도 있죠. 뭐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어떤 기업들? 손소독제, 손세정제 만드는 기업들, 그리고 마스크 만드는 기업들, 또 진단검사를 할 수 있는 진단키트를 만드는 회사들, 뭐 이런 회사들은 지금 뭐 몇 달 동안 지금 거의 뭐예요? 밤새 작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만큼 매출도 늘어나겠죠. 예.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일시적인 현상으로 볼 수 있지만, 이게 이제 장기화 되면, 예, 그런 기업들 말고 죽는 기업들이 더 많죠. 대표적인 게 어디예요? 항공회사들, 여행회사들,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회사들, 뭐 면세점, 뭐 각종 제조업들도 그렇죠. 예. 지금 뭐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들에서 우리가 경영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나요? 응. 유동성을 확보를 해야죠. 현금. 그래서 그 거대 기업, 우리나라의 대표 거대 기업 어딥니까? 삼성전자가 현금 유동성 확보를 해서 현금성 자산을 확보하고 있죠. 현금을 계속 확보하고 있잖아요. 예. 이게 장기화될 경우에 기업들이 겪는 유동성 위험이 커질 수도 있거든요. 왜요? 수익은 안 나는데 비용은 나가는 고정비용은 계속 나가야 되잖아요. 그거 못 주다 보면 뭐예요? 기업이 도산하게 되죠. 금융기관에서 부채 사용해서 이자도 못 내고 하다 보면 뭐야? 망하잖아요. 예. 그래서 경영자는 지금 특히, 예, 이런 시국의 흐름을 잘 파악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대비할지를, 예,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세상을 보는 눈, 시장을 흐름을 읽는 지혜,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하고요. 뭐 이제 수업, 오늘 이제 수업은요, 사회적 책임과 기업 윤리예요. 백삼십사 페이지. 여러분들 교재 혹시 이제 물어보는 친구가 있어 갖고요. 제가 다시 공지를 해드렸습니다. 어, 공지를 못 보신 분들은, 음, 교재는 경영학의 이해고요. 출판사는 삼양사고, 어, 저자는 이제 공조예요. 네 분이 공저한 건데요. 양춘희, 권용만, 김효진, 조은영 공저. 예, 그걸 준비하셔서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교재는 강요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분, 이거 피피티로는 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책을 보셔서 하시고요. 음. 자, 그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날 사회적 책임에 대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것은 굉장히 비중이 커지고 있죠. 예, 사회적 역할에 대한 관심이 증대되고 있단 말이에요. 오늘날 기업은 특히요. 그죠? 그래서 뭐 각종 여론조사에서 보면은 응답자의 삼분의 이가 기업이 대중에게 정직하지 않으면 뭐예요? 이윤 창출의 과정이 비도덕적이라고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단 말이에요.
이건 뭐예요? 기업의 생존 방식이 중대하게 변모해야 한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피피티 보십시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란 뭡니까? 기업의 의사결정이 특정 개인이나 사회 조직 내의 다양한 집단, 즉 사회 전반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고려해야 하는 의무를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기업체는 뭐예요? 정부, 주주, 종업원, 공급자, 고객, 노동조합, 경쟁자, 금융기관, 지역사회 등 기업의 이해자 집단과의 공동이익을 도모할 수 있는 경영을 지속해 나가야만 사회적 책임을 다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이해 집단과 같이 뭐예요? 예, 함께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뭐예요? 기업들이 오로지 뭐예요? 자기 기업의 이윤 극대화. 그게 목적이었다면 지금의 오늘날의 기업은 뭐예요? 돈 번 것을, 기업이 이윤 낸 것을 다시 뭐예요? 이해관계자들에게 나눠줘야 된다는 거죠. 정부, 뭐 이제 법인세 내는 거, 주주 배당금, 음, 이윤 낸 만큼 배당을 많이 해주는 거, 종업원 이윤 낸 만큼 그만큼의 급여를 인상해 주는 거죠. 그죠? 어, 다 이런 관계에 있단 말이죠. 자, 자, 그럼 그 사회적 책임에는 뭐예요? 그 밑에 보시면 법률적 책임뿐만 아니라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경영적 책임, 그리고 뭐예요? 윤리적 책임까지 포함하는 것을 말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발생하는 근거는 기업이 이윤을 지향하는 사회적 존재이자 뭐예요? 다른 한편으로는 사회적 역할을 다하는 제도적, 제도적 존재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뭐예요? 경영책임 윤리적. 그래서 뒤에 기업 윤리, 경영 윤리, 이건 굉장히 중요시 여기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사회적 기업, 지금 소비자들이 책임을 다하는 사회적 기업에 대한 재화의 소비를 늘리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런 이유에 있는 거죠. 음. 여러분들 대학생 등이 선호하는 사회적 기업 일 위가 옛날에 유한킴벌리 했어요. 유한킴벌리의 로고 뭡니까? 표라고 할 수 있죠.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그래서 뭐야? 기업이 사회의 환경에 기여한다. 그리고 봉사도 많이 해요. 각종 기부도 많이 하고요. 예. 자, 자, 이러한 사회적 책임의 배경으로 어떤 것이 있느냐? 일단 뭐예요? 경제 구조의 변화죠. 네. 어떻게? 원래 이제 만약 시장이, 여러분들 이제 시장에는요, 완전 경쟁 기업이 있고요, 독점이 있고요, 독과 과점이 있다고 그랬죠. 근데 완전 경쟁 상태에 만약에 있다면 시장 가격은 뭐예요? 수요 공급의 원칙에 따라 자동적으로 조절돼요. 그래서 기업가는 이윤 극대화를 유일한 기준으로 삼고 시장 가격의 변동에 맞추어 생산활동을 할 수 있게 되죠. 근데 뭐야, 이거는 완전 경쟁 기업은 굉장히 이상적인 기업이고요. 현실적으로는 뭐야, 대부분 불완전 경쟁 상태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자동 조절 영역이, 조절력이 상실이 되고요. 국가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이 대, 대단히 높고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중소기업보다 현격히 뭐 증대된다고 써 있죠. 네. 자, 그래서 시장이 불완전 경쟁 체제를 갖추고 있단 말이죠. 대부분 뭐예요? 우리나라 기업이 독과점으로 보시죠. 과점이잖아요. 과점. 대기업들의 몇 개의 기업들이 다 장악하고 있죠, 시장을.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이에요. 그래서 국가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이 대단히 높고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중소기업보다 현격히 증대되어 있다. 이건 뭘 말하는 거예요? 대기업을 말하는 거예요. 대기업. 그래서 뭐예요? 대부분의 주요 산업에 새로운 기업체가 진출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시장의 자동적 조절력 약화라는 것이 경제 구조 변화는 경영자의 사회적 책임 문제가 대두된 배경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러한 경제 구조의 변화로 인해서 사회적 책임이 강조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대기업들의 행포 이런 것들을 계속 뭐야 시장에서요, 정부에서 조절해 나가고 계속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잖아요. 예. 예전에는 수직 관계였어요. 대기업과 중소기업. 지금 뭐예요? 수평 관계로 가려고 하고 있잖아요. 상생, 같이 사는 거죠. 상생 관계. 자, 그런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 경제적 구조의 경제 구조의 변화라는 거예요. 사회 책임 배경의 하나가. 그 다음에 뭐예요? 경제력 집중과 영향력 증대. 자, 그래서 경제 구조의 아까 변화 후에 기업의 대형화를 촉진시키고 경제력을 대기업에 집중시키는 현상을 초래하기 쉽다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그 밑에 나와 있는 게 여러분들 경제 구조의 변화는 기업의 대형화를 촉진시키고 경제력을 대기업에, 대기업에 집중시키는 현상을 초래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요? 기업 간의 경쟁은 감소하는 경향이 나타나죠. 그리고 뭐예요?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경제적 이해관계는 뭐예요? 중소기업에게 불리하게 되죠. 어, 그래서 옛날에 대기업의 횡포란 말이 여기서 생겨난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뭐예요? 대기업의 제품 가격이 높게 책정될 수 있다. 이건 무슨 말인가요? 우리가 기업이 산, 독점일수록 뭐예요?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가격 결정권자가 되죠. 예를 들어 컵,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그럴 일이 없죠. 예를 들어 커피를 제가 마셔요. 근데 이게 A, B, C, D 여러 기업들이 있어요. 근데 A라는 기업을 내가 커피를 천 원에 사 먹었는데 그 다음날 가니까 만 원 달래. 뭐야 이거? B, C에 가서 사 먹죠. 근데 A라는 기업이 커피를 만드는데 커피를 만드는 기업이 A라는 회사뿐이 없어요. 내가 천 원 주고 사 먹었는데 그 다음날 가니까 만 원 달래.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먹고 싶어. 만 원 주고 사야 되잖아요. 이렇듯 가격을, 그래서 여러분들 뭐야, 과점 기업의 대표적인 단점이 뭐야? 담합을 하잖아요. 가격을 올리면서 슬슬 자기들끼리. 물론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이제 물론 잡아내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예, 사회적 책임, 기업들의 사회적 책임이 중요하게 됐다는 거죠.
자, 네 번째로 뭐예요? 소비자의 상품 선택의 자유가 협소해지는 등 소비자 보호가 등한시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 노동조합의 결정을 통하여 근로자들이 단체 협상력을 제대로 행사할 수 없는 등의 현상이 초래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중요시 생각하게 됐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사회 구성원들의 상호 의존성의 증대로 인해서 예, 사회적 책임이 예, 중요시 됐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당연히 뭐예요? 이러한 사, 모든 사회 구성 요소가 다 같이 상호 협력하지 않으면 알, 안 되게 돼 있다는 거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그죠? 그리고 네 번째, 기업 활동에 대한 규제. 예. 그래서 뭐예요? 정부가 법률만으로 기업의 모든 책임에 대해 규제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다는 거죠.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법률보다 높은 차원의 양심에 호소하여 그들의 행동을 자율 규제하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볼 수 있겠어요. 예. 사회적 책임. 자, 그 다음에 소유와 경영의 분리와 전문 경영자의 등진. 전문 경영자의 등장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각각 주주, 이해 집단의 이해를 조정하는 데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기업이 주식회사 형태로 대규모화하면서 소유와 경영이 분리되고 전문 경영자가 기업 경영의 주도적 위치를 확보하게 되었다는 사실이 바로 사회적 책임이 중요시되는 또 하나의 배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문 경영자는 뭐예요? 주주만이 아니라 각 이해 집단의 이해를 조정해야 하는 사회적 책임을 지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는 거죠. 자, 일 교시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 교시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